술은 인류의 적이다. 우리가 먹어서 없애자 주당 김자케입니다. 오늘 술들을 한번 뽀개볼 곳은 성수인데요. 사무실 근처에 꽤나 괜찮아 보이는 삼겹살집을 하나 찾아서 간만에 접니다 형이랑 같이 한번 달려볼 거예요. 성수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설렁설렁 걸어오면 이런 어마어마한 현판의 중국집이 나오죠. 성수장입니다. 삼겹살집 저녁 장사 시간이 되기 전까지 여기서 워밍업을 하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메뉴! 예전 같으면 비싸다고 할 가격인데 요즘 물가엔 뭐라고 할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홍콩반점 짬뽕도 구천 원이 넘어가던데 뭐. 여기는 얼마 전에 점심을 먹으러 한번 왔었는데 탕수육이 꽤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템푸라를 한번 시켜볼 거예요.
덴뿌라 하나만 주세요. 중으로 주시고 막걸리는 없죠.
사실 전날 대장 용종이랑 위조직을 떼고 와서 이날은 살살 막걸리나 먹으려고 했는데 막걸리가 없...
소주 한 병 주세요. 참이슬? 참이슬이요?
저 안쪽 방에는 밀가루 포대가 한가득 쌓여있는데 그래서 테이블은 육 인용이지만 막상 앉으려면 네 명밖에 못 앉는 자리입니다. 또 다른 형아가 속을 보호하라고 배를 챙겨줬고요. 유채씨 기름만 사용한다니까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
유채가 카놀라구나. <laughs>
콩기름이랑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먹는 놈이지 요리하는 놈이 아니니까. 잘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템푸라의 간장은 자고로 되직해야 하는 법이죠. 템푸라입니다. 이천이십삼 에스에스 런던 패션위크 트렌드 컬러인 아이스드 망고와 텐더 피치 중간 어딘가에 위치한 발색이 맛깔스럽네요. 개소리를 정성스럽게 해봤으니까 무시하시고요. 소주를 따라서 먼저 일잔 해줍니다.
와, 이 정도면 돼야지. 이래 잘 찍히지. 어마어마하게. 오씨, 좆됐다. 오, 좆됐다. <laughs> 닦아야, 닦아야 돼, 닦아야 돼. 응. 어씨, 큰일 났네, 이거. 맛있어요? 여기가 튀김이 괜찮더라고. 근데 탕수육 먹으러 왔는데 튀김이 괜찮아서.
군만두도 한번 try 해봅니다. 이건 뭐 평범한 제품 군만두인데 중국집 납품용 군만두들 중에선 이 삼각 군만두가 소가 실해서 맛있는 경우가 많긴 하죠.
취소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회오리.
문제, 문제 많네, 문제 많다. <laughs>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와, 형, 나 용종 떼고 왔는데 나 죽여버리려고 이렇게 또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용종 떼고 왔지만, 나 병원 또 가면 이제 형이 뭐 나 간호해주시고. 야야. 아, 너무 많아.
그래도 템푸라 하나만 먹으면 너무 정없으니까 쟁반짜장을 하나 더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쟁반짜장은 이 인 단위인데 여긴 일 인분도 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쟁반짜장에 고춧가루를 뿌리고 잘 한번 볶아줍니다.
오, 보시죠.
어우, 맛있겠다. 간짜장을 한 젓가락 들어봅니다.
아니 근데 내가 뭐 하나가 너 그러니까
음.
그런
어.
오천 명대부터.
워밍업을 간단히 마쳤습니다. 아직 밥 시간이 아니라 배가 별로 안 고프기도 했고 이 차로 오늘의 메인 디시인 삼겹살이 남아있기 때문에 쟁반짜장은 더 이상 시키긴 했지만 좀 남겼어요. 그리고 이 집이 간짜장은 평타 이상을 쳤었는데 쟁반짜장은 면이 얇다는 것 빼곤 딱히 차별화된 맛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건더기도 알새우 몇 개 들은 것 빼곤 실하다는 느낌은 없었고요. 다음 이 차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이곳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아, 간판 좋네.
야, 야, 느낌 좋다.
저 손톱으로 긁으면 떨어지는 느낌 알지?
<laughs> 느낌 개쩔어.
판박이 같아서.
<laughs>
행복식당입니다. 이게 네이버에서는 행복한 식당으로 검색해야 나오거든요. 이쪽에서 보면 영락없는 행복식당인데 왜 행복한 식당인고 하니 코너를 돌아서 보면 다른 간판이 있거든요. 야, 나는 행복한 식당인 줄 알았는데 행복한 식당이었지 뭐야. 점심에는 한식 밥장사를 하셔서 그런가 봐요. 들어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저녁 장사는 십칠 시 시작인데 십육 시 오십삼 분에 도착해서 아직은 자리가 널널하네요. 하지만 이곳은 곧 만석이 되고 줄까지 서게 됩니다. 저희는 프라이빗하게 세미룸 테이블로 들어와 앉았고요.
메뉴판 없고 그냥 기본 육백 그램.
건물 자체가 노후돼서 허름한 화장실이지만 그래도 변기는 상당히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었어요. 삼겹살 한 그릇이 나왔습니다. 야, 그거 정말 맛나게도 생겼다. 노포답지 않게 까리뽕싸만 플레이팅이네요. 세라믹 불판에 비계로 기름칠을 해주고요. 페어링 한 번 더.
오,
어우, 요건 뭐 뭉태기 샷인가? 일단 소주부터 한 잔씩 따라주고 고기를 올립니다. 어, 소리 좋죠?
난 이런 불판 좋아.
고기가 얼추 다 익어가네요. 기념삼아 짠!
그럼.
밑반찬이 깔립니다.
와, 김치 개 이뻐.
와, 사장님 너무 좋네요, 여기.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애기 형아들 잘라먹는 거 찍고.
음.
<laughs>
자케, 자케.
작게 작게.
상추도 신선하네요. 잘 익은 고기를 한 점 들어봅니다.
Wow, wow.
이야, 때깔 좋다.
Wow.
기름장을 찍어서
음. 나 진짜 매운 걸 먹으면 안 돼. 어떡하지, 이거? 매운 거 먹고 싶은데.
그래도 이 김치를 안 먹는다는 건 진짜.
음, 음.
기름은 돼지 기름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기름장 말고 소금을 따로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마늘, 고추, 상추, 상추는 먹을 수 있구나. 상추 먹어야지.
김치랑 부추까지 잘 싸서 한 쌈.
여기 진짜 매력적이다. 난 보지도 못했어, 여기.
음.
그 나도 누구한테 안 뒤지게 맛집을 많이 검색을 하고 보는 사람인데, 나 여기 처음 봤어.
음. 음. 어차피 난 사무실이 이쪽이니까. 이거 왜 뒤집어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입안에 그걸 부드럽지.
아.
어, 대리만족이다. 나 못 먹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전날 위조직이랑 용종을 떼고 왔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 날이었어요. 혹여라도 건강검진 앞두신 여러분은 do not try this at home입니다. 한 번 더 고기들을 올려주고요. 소주를 또 따라준 다음 고기들을 뒤집어주고 나서 바로 짠! 이제는 슬슬 김치도 올려줍니다.
One shot! One shot for your mind. 아, 아.
보세요. 이때가 다섯 시 반인데 벌써 만석이 됐습니다. 이견을 하러 나가보는데 여기가 확실히 인기 있는 집이긴 한 게 대기소만 두 군데가 있고 한쪽에는 이미 웨이팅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야야.
새로운 페어리.
오. 아.
볶음밥을 하려고 공깃밥을 시키니까 김도 같이 주셨고요. 요렇게 고기들을 잘게 조사준 다음에 숟가락 두 개로 살살살 잘 비벼주고선 밥이 얼추 다 볶아지면 김을 부셔서 넣는 장면은 제가 하느라 못 찍었네요. 밥 안주가 다 됐으니까 짠!
아.
한술 떠볼까요? 요거는 뭐 사실 유니크한 맛이 있거나 하진 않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남아있던 기름장을 같이 좀 비벼줄 걸 그랬네요. 이 차는 얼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때가 대략 일곱 시. 여전히 웨이팅이 있었기 때문에 테이블 회전을 위해서 빨리 나와드렸습니다. 삼 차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 동네에 오래 거주하신 형님 한 분이 재미있는 집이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오늘 놀러온 두 형아들이랑 같이 와봤어요. 무근본입니다. 입구부터 근본이 없죠. 오래된 건물 일 층에서 인싸스러운 스멜이 폴폴 풍겨나오는데요. 일단 위스키가 신발보다 싼 곳이고요. 딱히 배 채울 만한 안주가 없는 바인데도 일곱 시경에 이미 만석이었고 저희가 문을 닫고 들어가는 셈이라 없는 자리를 하나 마련해 주시고 있어요. 아재들에게 어울리는 포차 테이블입니다. 이거 우리 차별받은 건 아니겠지? 메뉴! 일단 위스키가 꽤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손님이 별로 없을 땐 위스키 취향 찾기도 가능합니다. 반고흐가 마시고 귀자는 술은 역시 압생트죠? 초록 요정이나 악마라고도 하는데 반고흐의 그림에 유독 노란색이 많이 쓰였던 이유도 당시 압생트에 들어있던 성분의 부작용으로 황시증에 걸려서라는 카드라도 있죠. 믿거나 말거나. 바답지 않게 소주 맥주도 파는데 가격이 바치고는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 클래식 칵테일들은 근본 칵테일로 분류되어 있는 한편 무근본으로 직접 커스텀해서 주문을 할 수도 있어요. 아예 오마카세로다가 사장님 맘대로 섞어주는 메뉴도 있네요. 하이볼도 기주나 소다를 마음대로 초이스할 수 있는 가게 이름은 무근본이지만 꽤나 근본스러운 서비스를 하고 계십니다. 대체는 안주는 없고 장난스러운 간식 메뉴들이 좀 있는데 저희는 술은 일단 랜덤 보틀, 안주는 생라면이랑 야 이거 뭔데 맛있냐를 주문했어요. 뒷면을 마저 읽어보는데 신청곡도 가능하고 인싸들만 가능할 법한 즐길거리들도 있고, 아 안주가 왜 이렇게 없나 했더니 국물 안주를 제외하고는 반입도 가능한가 보네요. 뭐야 여기 좋은데? 우스갯소 곳곳이 녹아있는 이곳만의 규칙들을 보면 사장님이 대충 장사하려는 분은 아니라는 게 느껴집니다. 레트로하면서도 힙한 분위기의 인테리어에 어, 피아노에도 한 커플이 앉아 계시고요. 우리 안주가 나왔습니다. 랜덤 보틀은 무조건 호세 꾸엘보가 나올 거라고 제가 예언을 했었는데 기가 막히게 적중했고요.
감사합니다. 아, 예. 꼬야꼬야, 뭐.
아, 예.
<laughs> 좋됐다.
역시 이게 되는구나.
좋됐다.
요거는 야 이거 뭔데 맛있냐인데
섞어요? 아, 뭐 꿀을 섞었나?
나초야?
나초에다가 치즈가루 넣고 뭐 꿀을 탄 것 같은데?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올리고당 섞은 것 같은데?
양파도 조금 들어간 것 같고. 데킬라 페어리.
오! 됐다!
와, 이 형 뭐야.
이야야. 원샷?
안주도 하니 이거는 제가 따로 시켜본 개싼 무근본 칵테일인데 음, 남자한테 미도리 들어간 걸 주시다니 이건 살짝 실망스러웠어요. 야, 그렇게 예뻤나?
어, 감기약, 감기약.
데킬라로 입을 헹궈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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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하.
소금도 먹고 신라면을 오픈합니다. 우리 형님들은 스프를 봉지채로 안 섞고 찍먹으로 드시려나봐요. 생라면은 뭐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
아, 진짜.
잠깐 또 담배를 피우러 나왔는데 와, 여기도 줄 서는 거 봐요. 무슨 여덟 시부터 칵테일바에 줄을 이렇게 서? 들어오기 힘든 자리에 들어왔으니 줄 서는 분들 몫까지 열심히 달려야겠죠? 인싸 젊은이들이 줄을 섰던 이유가 뭐였던 고 하니 아홉 시쯤 되어가니까 이렇게 직원분이 마이크를 잡고 이벤트를 진행하시더라고요. 쪽지를 보내면 읽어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해당 손님을 데려와서 짧게 토크토크를 하기도 하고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신청곡을 받아서 부르기도 하는 것 같고, 아, 이 장면이 녹음이 됐어야 하는데 마이크 배터리가 다 됐는지 녹음이 하나도 안 됐더라고. 저분은 뭐 셀소 같은 걸 하는 거였나? 아무튼 이날은 이렇게 용종 뗀 건 까맣게 잊고선 뒤지게 양주를 퍼부었고 다음날 몸이 좀 안 좋더라니 결국 코로나에 걸려서 근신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아무튼 짧게 정리하자면 이 집은 랜덤 바틀보단 그냥 위스키를 추천, 개싼 묵은본보단 그냥 묵은본을 추천, 젊은 인싸들이 좋아할 만한 힙플레이스인데 본인이 좀 아주 많이 심하게 아이다, 어린 친구들 많은 곳은 부담스럽다, 술을 뭐하러 줄 서서 먹냐, 시끄러운 건 질색팔색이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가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이러쿵저러쿵 욕할 거 없이 그냥 가지 마십시오. 다만 위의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이십 대 구독자님들이라면 한 번쯤 가보시면 꽤 재미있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즐겁고 건강하게 달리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노포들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May the force be with you.